안녕하세요. 당신의 커리어가 뉴스가 됩니다. 미디어가 알아주는 나 개인 브랜딩 플랫폼 꺼리어입니다. 꺼리어에 들어가시면 꺼리 찾기 창과 내 꺼리 홍보하기 창이 나옵니다. 그 아래로 등록된 다양한 꺼리어들이 보입니다. 그 아래로는 등록된 미디어 요청 내용들이 보입니다. 꺼리를 찾으려면 꺼리 찾기 창이나 메뉴바의 미디어를 이용합니다. 꺼리 요청하기를 누르고 찾고자 하는 내용을 등록합니다. 등록된 요청 내용이 보입니다. 내 요청 내용에 해당되는 꺼리어로부터 연락을 받고 취재가 진행됩니다. 또는 등록된 꺼리어들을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